유아. 겟앰프드랑 제가 콜라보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리뷰 방송을 해야겠죠? 그 콜라보 악세가요, 한정 판매랍니다. 일단 판매는 24일 새벽 4시부터 점검 시작이어서 점검 전까지는 그래도 구매할 수 있대요. 어쨌든 그렇게 한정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 제가 푸린 오빠랑 왼팔 오빠랑 같이 콜라보 제품이 나왔거든요. 저는 솔직히 저만 중요하니까 제 거만 봅시다, 여러분. 근데 안 그래도 작가님이 제 악세를 좀 해봤는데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 악세가. 여기 큐티릴라. 이게 특이점이 있다면요, 이 캐릭터 디자인을 다 제가 직접 했어요. 이렇게 그 머리에 얹어지는 형태라던가 얘가 이렇게 변신하는 거라던가 이런 거를 제가 직접 그림을 다 그려갖고, 그리고 스킬 이모션이나 그런 것도 제가 다 직접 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아이디어나 이제 그 설명이나 약간 이런 거를 다 제가 직접 했어요.
우고 우고.
이게 저거든요. 여기 나는 얘는 얘가 코디 악세인가? 잠깐만요. 겟앰프드 아시는 분 있나요? 아, 얘가 악세예요? 그럼 얘가 뒤에 있는 애가 코디 악세인가 보다.
저거 사서 해봤는데 고릴라 변신하는데 귀엽고 좋더라.
기본 그 뭐냐 공격을 하면요, 이 얘가 조준한 상대한테 달려가서 머리에 매달려요. 매달려서 3회에 걸쳐서 피해를 받게 되며 넘어져요. <laughs> 이게 좀 족같거든요. 이게 사람 기분 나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은별이는 그저 가서 사랑을 했을 뿐이에요. 애정을 듬뿍 쏟아서 안았을 뿐인데 다만 힘이 과해서 상대를 다치게 할 뿐이거든요. 방어를 할 수 없다네요. 그리고 이게 필살기죠. 큐티릴라로 변신하는 기술입니다. 큐티릴라 변신은 HP가 50% 미만일 때 사용 가능합니다. 저는 그저 상대방의 기분을 묘하게 족같게 만드는 걸 원했거든요. 그거라면 성공한 거 아닐까?
일단 은별이가 겟앰프드가 뭔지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방을 하나씩 파주세요. 괜찮은 제목이 있으면 제가 그 방에 들어가서 겟앰프드 어떤 방인지 은별이한테 설명할 수 있는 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은별아, 들어가고 싶은 제목이 있니?
네? 와나나 엉덩이 후려쳐도 됨? 당장 여대생 내 가슴 만질.
자, 어떤 방을 들어가고 싶니?
윤모와 함께하는 그린캠프 여행이요.
한번 가볼까?
이름이 진짜 윤모네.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
작가님, 나갈래요. 무서워요.
야, 일단 그러면은 우리 윤모랑 한번 가볍게 떠보고 손 풀고 일단 한번 1대1로 한번 맞짱 떠봐.
윤모 잘하려나?
에이, 윤모 잘하겠어?
윤모 안녕. 씨발년이! 잠깐만. 아!
은별아! 이길 수 있어! 지금!
아! 뒤졌다, 윤모. 윤모 이 개새끼야! 엑스 저 죽었어요?
윤모야, 너 총기 난사하면 어떡하니?
그니까 군인인데 왜 군인이니까 총을 들고 있구나.
아하.
아, 근데 저 초보니까 좀 족밥 같은 데 들어가면 안 돼요?
잠깐만. 야, 50번 방 들어와봐. 여기 뭔가 심상치 않다.
아, 설마 와나나 가로 열고 동. <laughs> 멍은 누구예요?
미미짱인데?
<laughs>
아, 한번 해보자. 어.
저 미미짱도 아는 사실이에요?
<clears throat> 몰라, 씨. 미미짱과 모독.
아!
족같다, 씨발.
저거를 손을 대야 돼요?
배운 대로만 해.
아니, 아, 잠깐, 이거 너무 불쾌하잖아요.
뭐야 저거 무서워.
저 춤출 줄 몰라. 아, 왜 하트야?
새끼 너
미미짱 왜 내가 때리니까 하트 떠요? 안녕히 계세요. 아, 씨.
어, 뭐야? 오지마, 씨.
아, 싫어. 아, 싫어.
아이, 씨.
제 악세 좀 써주세요. 저 모동님
아이, 뒤치래, 미친놈이. 자, 그러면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약세는 이 대시 필살기를 하면은 이렇게 멀리 날아가요.
작가님!
<laughs> 아니, 설명해야 되잖아. 설명해야 되잖아.
당신 죽일 필요는 없었잖아요!
아니, 조용히 봐. 집중하고 있어.
작가님 꼭 1등해서 제 악세 홍보해주세요. 작가님?
이걸 15강 하면 미친놈 있다고?
작가님 저 친아빠가 따로 있었나 본데요?
기다려봐. 야, 간다. 이거는 내가 그냥 넘어갈 수가 없다.
<laughs> 작가님이 지면 저 사람이 제 아빠 되는 거예요?
그럼. 야, 짱구 아빠의 역습 봤지?
아빠의 역습이란 제목이 있어요? 짱 극장판에?
아, 로봇 아빠의 역습이었나? 내가 이겨줄게. 기다려봐.
뭐야, 귀두 같은. 아니.
뭐라고? 어떤 새끼야 귀두 아빠의 역습이래.
우와!
해치웠다. 은별아, 내가 아빠다.
에?
여기 앞에서 저 썸네일 찍자. 더 앞으로 가서. 이쪽까지 와서.
잠깐, 에! 씨발!
내가 1등했다.
진짜!
요 부분을 앞에 살짝 빠르게 해줘야 돼요. 자, 이 약세는 기본적으로 달라지는 건 없고요. ZC를 하면은 캐릭터가 중간중간 툭 하고 그냥 툭
날라가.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이런 식으로 콤보가 가능해요. 쓰러지는 걸 타이밍을 이용해서. 자, 그 다음에 자, 안아주고 허리가 부러졌다는 보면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오.
자, 그 다음에 대시 공격.
오.
마지막 공격은 가불이에요.
이건 전데요, 작가님.
delay가 별로 없어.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점프 필살기는 이렇게 나가요. 은별이가 나갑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돌리면은 저쪽도 맞고.
작가 이건 전데요. 근데 얘 가만 보니까 고개도 갸우뚱갸우뚱하고 다리도 왔다 갔다 하네. 짱 귀엽다.
자, 이렇게 노란색 피가 되면 변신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건 전데 작가님. 저는 안 작가님.
이렇게 공격을 하면은 뭐 이것도 똑같아요.
아니 작가님!
자, 그 다음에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대시필이고요. 그 다음에 점프하면은 이제 돌도 날려요. 이건 뭐냐면요, 때릴까 말까 하다 치는 거예요. 띵! 야, 나 공격해봐. 나 공격해봐. 이렇게 카운터필이라고 쓰게 되는 거예요.
윙크도 해주세요.
그리고
우와, 이게 필살기였나?
자, 이런 식으로 콤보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귀엽다, 내 캐릭터.
필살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향 조절할 수 있고요. 이렇게 콤보를 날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끝입니다.
사기예요? 어때요?
아, 아주 사기야. 아주 좋아.
그래요? 여기에서 변신이 ZXC. 아, 귀여워. 와, 귀여워! 어이!
뭐해! 자, 오늘 여기까지 리뷰합시다.
많이 사주세요, 여러분. 왜냐면 저한테 돈 들어오거든요.
오늘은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 다들. 빠빠이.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